네가 이겼다. 이번엔
선생님 유희왕 이화도 이 덱으로는 전설 못 갈 거 같은데 정말 파일럿 게임이 맞나요?
유희가 오면 어떻게 되는지 보여드릴게요. 기다려보세요.
굴단 그
아, 바거 괜히 넣었나. 아, 나 글린다랑 바거를 같이 써보고 싶단 말이야.
내 분노를 피할 수는 없다.
하고 싶어.
네 영혼은
글린다 바거가 너무 좋아 보이는데. 이거는 그
살아남지 못하리라.
카이바 동생 정도 되는 손패다.
던님이 생각하시기에 지금 도발드루 티어는 어느정도인 것 같나요?
점 오? 점 오.
빛이 나를 보호하신다.
아, 그니까 좋은 건 엄청 좋은 게 맞는데
나한테 이래라 저래라 하지 마.
일 점 오, 일 점 오. 오 급으로 강등됐다고요? 오 급으로 올라온 건데요? <laughs> 저 칠 급 시작했어요.
얼어라 부서져라.
그러니까 그 덱이 유행을 하면은 카운터 칠게 막 그런 거 나오잖아. 지금 이코 그 랩터 주는 도발, 도발 넣는 전사도 나오고 컨법 같은 것도 있고. 그래서 지금 그러니까 일 티어를 확실하게 자리 잡지는 못했지만 점 오는 충분히 노릴 수 있는. 아, 그 사 급은 지난달 전설 찍었어야 되는데 유럽은 전설 시작이 아니었어요.
얼마나
예. 아니, 아니야. 이 시기에 오 급이면 못하는 거예요. 지금 전설 찍었어야죠. 아이, 근데 유럽이잖아. 유럽은 그러니까 이번 달부터 좀 전설 찍으려고 노력하는 건데 일단 좀 지켜봐야 될 것 같아요. 이거 하느라 못 찍을 수도 있을 것 같아. 어? 아, 이러면 또 이거 내야 되는데.
날 놓아주십시오.
지난달 바쁘셨나봐요. 아니요, 유럽을 거의 안 했어요. 그냥 북미랑 아시아 랭크 올리는 것만 열심히 하느라, 예. 랭크 박제감만 열심히 잡고 있었어요.
이런 건 계약이 없었는데!
저 덱이 정리할 게 없지 않나? 그냥 이렇게 만들어놔 버리면 할 게 없을 건데. 이런 거 정리할 게 없을걸? 홀수 덱이긴 한데 식인꽃을 안 쓸 거예요, 제가 알기로. 그냥 공격적인 카드만 엄청 넣었지.
영리한 판단.
나가네요.
항복하지.
그냥 이래, 이거는. 그러니까 맛템포전에서는 위니가 워낙 세니까 그래서 이기는 거고. 한 판만 딱 더 해보자. 홀수도적은 빨리 팰라 그러는 건데 도발 있는 직업에 약해요. 그래서 저거 도발두루에도 그렇게 안 셀 텐데.
네 영혼은 내 것이다.
아닌가? 도발두루가 이제 초반에 놀면 좀 아플라나? 그럴 수도 있겠다.
선생님 마템포라는 말보다는 똥덱 중에 강한 똥덱 정도로 정정 부탁드립니다. 템포가 웃고 있어요.
템포가 없고 있어요. 왜 내가 만난 도발두루는 항상 이 턴에 마나 사코가 되어 있는 거지? 열받겠다, 그건 좀.
나 책 가져간다.
아, 일동이를 이걸로 해야 되네. 와, 일동이를 이걸로 해야 돼?
나 책 가져간다. 얼어라, 부서져라.
음.
마녀숲 임프 일 턴에 내도 좋냐고요? 뭐 나쁘지 않을 수 있죠. 그냥 필드 전개용이라고 치면은 나쁘지 않을 것 같고, 이런 경우도 뭐 괜찮을 수 있고.
뭐가 좋을까?
짝수 흑마는 있어요. 짝수 컨트롤 흑마를 지금 하는 사람도 있는데, 장점은 뭐냐 하면 후공일 때 삼 턴에 산거가 나갈 수 있다라는 거. 일 턴, 이 턴 영웅 능력 누르고 삼 턴에 산거 내는 거고, 단점이라고 하면 어... 쓸만한 악마가 많이 없다라는 거? 아, 아깝네. 다음 턴에 코볼트 사서 이거 하려고 이렇게 했는데, 이럴 거면 코볼트 사서 내서 이걸 뽑았으면 더 좋긴 했겠네. 아, 이건 근데 너무 결과론이다. 이거는 그렇게 가는 건 너무 결과론이고, 그러니까 탭을 한 순간 이걸 하고 싶었던 거니까. 화염임프가 나와야 좋겠네요. 화염임프의 그늘박쥐를 할 수 있으면 그게 필드가 제일 센 것 같다. 근데 생명력 전환하고 여기 이것만 발라도 나쁘지 않아.
부서져라.
이러면 다음 턴에 생명력 전환에 이거 하고 쓸, 쓸만한 악마를 잔뜩 쓸 수 있는 홀수. <laughs> 왜 굴단을 버리고 홀수 흑마를 하냐고. 지불 주문석 이런 거 다 버리고 왜 그런 걸 하냐고.
뭐가 좋을까?
난 진짜 그거는 너무 별론 것 같아.
그것도 무기라.
사사를 치는 것까지는 생각을 해볼 수 있거든요. 악랄한 공포의 군주 때문에. 그러니까 왜 그러냐면 이게 조금, 조금 더 들어가는 수싸움인데, 근데 너무 말이 안 되는 거는 일단 내가 얘를 치는 게 너무 손해교환이야. 그럼 얘가 이걸 치면 되니까. 아니면 이걸로 얘를 친 다음에 그냥 악랄한 공포의 군주 꺼내서 이쪽에서 다 정리를 해버리니까. 그래서 그냥 이거는 본체를 치는 게 맞았던 것 같고. 없네요. 악랄한 공포의 군주 없으면 내가 더 편하게 할 수 있겠네. 그럼 이렇게 하고 이거, 이거 할 테니까. 이거는 nice. 이거는 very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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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nice. 이건 그야말로 thank you very much.
밤이 손짓한다.
빠! 그리고 이제 한 대 더 맞으면 나는 요거 가면서 이건 낼 수 있으면 좋은데 못 내면 어쩔 수 없겠네요. 이 매치업에서 갈고리 약탈자가 너무 좋긴 하겠다. 아쉬운 점이라면 글린다의 의미를 모르겠어. <laughs> 다음 턴에 그냥 글린다 던질까? 그 다음에 팔 턴에 이거 이걸 잔상으로 내고 구 턴에서 잔상으로 두 번 내고. 그럴 수 있으면 좋겠네. 아! 얘도 갈고리인가 본데? 아니네?
이것도 무기라.
뭐야? 어, 근데 이거 진짜 던질만 한 거 같... 아, 같기도 한데. 이게 나오면 또 그러네.
달빛을 먹은 그림자가 너에게 다가가.
저쪽에서 둠가드 쓰게 만듭시다. 여기에 둠가드를 안 쓴다? 글쎄.
밤이 손짓한다.
이러고 본체 친다? 와, 이건 말이 안 되지, 이거는.
하찮은 필멸자, 하찮은 필멸자.
수고요. <laughs> 수고요. 이거 말이 안 되지. 끝났지. 이게 나오는 순간 끝나는 거야.
얼마나 감내해, 얼마나 감내해야 하나.
이거 뭘로 막아?
기운이 솟아난다.
심장을 내놓아라.
끝났다. 아, 이걸 하고 싶었어. 나, 나 이게 너무 하고 싶었어.
맺은 계약이
<laughs> 나 이게 하고 싶었어.
네가 이겼다.
아, 나 이게 너무 하고
이번엔.
이 덱에서 글린다의 의미를 모르겠다고 해가지고 제가 지금 곰팡이 술사 빼고 바다거인 넣었잖아요. 어? 나 글린다를 쓰고 싶었으니까. 어? 곰팡이 술사면 저거 할 수 있었겠어요? 곰팡이 곰팡이 하고 끝났겠지. 어? 바다거인 넣으니까 이만큼 한 거 아니야. 아. 아니, 봐요. 여기에서 이거 빼고, 어? 곰팡이가 있었으면은 글린다의 의미를 모르지. 뭐, 글린다의 의미가 뭔데 이거. 파멸소병 두 번 낸다? 졌잖아. 바다 거인을 풀란 말이야. 이걸 딱 빼고 바다 거인을 풀라고. 어? 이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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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? 이거잖아. 이게 글린다의 의미를 조금이라도 이만큼이라도 만드는 거잖아요. 어? 아, 이걸 몰라주네 이걸.
In this dream forever. Just in this dream forever. Just forever. Just.